경북도청 신도시의 패밀리파크 물놀이장 예천군 호명면 산합리 84-3번지에 위치한 여름철 hot place입니다.
여기 이용료가 어떻게 돼요?
청소년과 성인은 6,000원, 유아와 어린이는 4,000원, 예천군민, 안동시민, 장애인, 기초생활수급자는 50% 할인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
아, 그럼 난 2,000원이네.
안전한 물놀이를 위한 친절한 안내판이 있어요. 깨끗한 수질을 위해 맨발이나 아쿠아슈즈만 착용 가능하답니다.
유준아, 여기 운동화 신고 들어오면 안 돼. 아, 그래? 그럼 맨발로 다녀야지.
운동화는 착용 불가능. 물놀이장을 보고 놀라는 아이들. 함께 알아보실까요? 와우! 여기 한 번에 1,000명도 들어갈 수 있다니 정말 넓네요. 시원한 특화 놀이터에서 더위마저 잊게 합니다. 무더위를 한 방에 날려주는 짜릿한 미끄럼틀. 여긴 정말 신나요. 그늘막이 있어서 뜨거운 햇볕도
걱정 없어요!
물놀이 중에 급해도 가까운 화장실이 있어서 안심할 수 있답니다.
아, 배고파. 쟤 뭐야?
배고프면 파라솔 테이블에서 편하게 휴식도 취하고 배달 음식도 시켜 먹을 수 있어요.
누나, 이제 갈까? 응, 샤워하고 나가자.
수영 후엔 깨끗하게 샤워. 샤워장이 가까이 있어 아주 편합니다.
와, 재밌게 잘 놀았다. 또 놀고 싶어. 여기는 언제까지 운영하는 거지? 7월 19일부터 8월 18일까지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한 달간 유료로 운영하고 매주 월요일은 정기 휴장이야.
푹푹 찌는 무더운 여름. 경북도청신도시 패밀리파크 물놀이장에서 시원함을 느껴보세요. 안녕!